오늘 영상은요, 고객 리뷰 시간입니다. 그 리뷰 중에 파벽돌 시공이에요. 어, 파벽돌 시공하시고 영상 사진 보내주신 게 너무 예뻐서 다시 한번 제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형님 밑에 전화번호를 넣어드리니까 혹시 저희 자재 갖고 시공하셨는데 너무 예쁘다고 하면, 어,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좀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면 저희한테 사진이나 일 분짜리 간단한 영상을 찍어서 해주시면 제가 어, 다른 회원님들도 이렇게 쓸 수 있게 해드릴게요. 요거 시공한 리뷰부터 조금 잠깐 설명드리고 이 제품에 대한 세부 내용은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요. 요거는 이제 카페 인테리어를 하려고 홍고 파벽돌을 갖다가 시공을 하신 거예요. 예쁘지요? 요즘은 어, 자재는 저희한테 보통 사시고 그 다음에 시공은 이걸 조금 경험이 있으셨던 일, 일당소, 인력소에서 부르시든지 이렇게 해서 시공을 많이 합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요거를 한 거고, 요 등이랑 이 파벽돌은 빈티지한 겁니다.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빈티지한 요 벽돌인데 이렇게 이쁘게 한쪽 벽을 하고 대부분에 어울리지요. 이 파벽돌은 카페 인테리어나 요런 인테리어, 업소 인테리어에는 대부분 어울립니다. 예쁘죠. 요것도 조명을 넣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완전 카페 느낌으로 하고 싶다고 하면 요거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건 홍고 파벽돌이에요. 홍고 파벽돌에 화이트, 아, 백색 줄눈을 넣어서 시공한 어떤 공간이고요. 어, 카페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이런 느낌도 좋습니다. 근데 좀 파벽돌이 단점도 있어요. 이 영상 뒷머리에 파벽돌 얘기를 조금 더 제가 엮어서 해드릴게요. 요거는 홍고고요. 이젠 청고 벽돌. 청고는 어, 요 느낌 gray, dark gray 느낌이 들어있는 걸 청고라고 하고, 홍고는 좀 빨간 황토를 넣은 거를 어, 홍고라고 하지요. 요 청, 청고 느낌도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는 취향이에요. 근데 청고 벽돌이 한 박스당 한 천 원, 한 칠팔백 원 더 비싸요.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이렇게 쓰임새에 드립니다. 청고는 보통 외부에도 많이 쓰이고, 어, 홍고는 등, 등을 쫙 비쳤을 때 어떤 예쁨을 표현하고 이렇게 해서 요거 홍고 벽돌도 직접 셀프로 요건 시-, 시공하시고 영상을, 사진을 보내드린 겁니다. 예쁘지요? 홍고 벽돌도 이렇게 시공해주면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청고랑 홍고는 두 개 섞어도 예뻐요, 나름대로. 근데 어떤 파티션별로 공간 공간 나눠서 시공을 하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에는 저는 추천은 사실 안 해요. 우리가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나 이런 실내 들어가는 자재 있잖아요. 업소, 매장 이런 거는 실내 자재로 너무 좋지요. 냄새도 흡수하고. 그렇게 해서, 어, 조금 후에 더 깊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건 벽입니다. 벽을, 어, 청고벽돌로 벽을 만들면 이런 느낌이 나와요. 어, 약간 빈티지하고 올드한 느낌을 주면서, 어, 벽 시공을 할 때는 홍고 청고를 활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홍고, 홍고 파벽돌로, 홍고 파벽돌로 벽을 시공한 거예요.
어, 벽 시공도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홍고나 청고는 자르기가 쉽잖아요. 이건 돌이랑 틀리게 자르기가 다소 줄톱 갖다 자르고 나서 망치쳐도 잘라지고 옛날 영상에 많이 넣어드렸는데, 그렇게 해서 홍고, 청고로 이렇게 벽이나 코너 같은 거를 작업을 해도 조금 돌 같은 걸로 코너 작업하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런 건 이제 몰딩이라든가 이런 걸 쓰면 좋은데, 이 홍고, 청고 벽돌은 자르기가 다소 조금 수월해요. 대신 그라인더로 자르면 먼지가 너무 많이 날려요. 진짜 먼지가 많이 날립니다. 흙을 막 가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줄톱이나 예를 들어 이런 걸로 이용하면은 조금 더 자르기가 편해요. 요게 이제 홍고, 청고로 만드는 어, 담이 벽 코너, 기둥 요런 거 작업을 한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요게 이제 저희 자재, 자재를 보면은 요게 이제 홍고 파벽돌이에요. 홍고 파벽돌은, 이 파벽돌은 뭔지 아시죠? 벽돌로 해서 다 쓰는 겁니다. 어, 일반 옛날에 어, 점토, 이런 황토 같은 걸로 만들어서 시공했던 게 요게 이제 오랜 시간이 지나지요. 지금 시공한 걸 수거해 오는 거예요. 이걸 새로 만들면 더 비싸집니다. 그래서 안 돼요. 요게 홍고 파벽돌이고, 요게 이제 청고 파벽돌입니다. 요게 청고 파벽돌이고, 홍, 만드는 과정이나 이런 건 똑같아요. 대신 산지가 좀 틀려요. 홍고가 많이 나오는 지역이 있고, 청고로 집을 어, 청나라 때 청고로 많이 지은 집이 있고, 그래서 요거는 산지마다 조금 틀립니다. 그리고 지금은 없는 옛날에 저희 전시장에 시공해 놨던 홍고 벽돌이가, 지금도 오시면은 홍고 청고 벽돌은 전시한 거 보실 수 있고, 이거는 사실 전시 안 해도 다 아는 벽돌이니까, 그죠? 요게 홍고 파벽돌이고요. 요게 이제 청고 파벽돌입니다. 이렇게 리뷰를 하고 파벽돌 설명을 이제 조금 더 한번 해드릴게요. 깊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이 파벽돌은 실외로 사용하시고 실내는 저는 많이 추천은 안 해요. 왜 그러냐면 요 놈은 옛날 황토로 찍어서 한 팔백 도에서 구워서 나온 건데 시공했던 걸 수거하기 때문에 먼지라든가 이런 먼지보다 이런 부스러기 이런 게 제법 오랜 시간 동안 나옵니다. 물론 실내에 나는 빈티지하게 느낌 있게 할 거야 하면 상관없는데, 어, 이런 먼지 나옴 같은 게 조금 있어서 실외에 많이, 아니면 카페, 아니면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 외벽, 아니면 어, 육십 센티미터 여기 건물 지어놓고 밑에 육십 센티미터 밑에 이런 쪽에는 시공하기가 너무 좋아요. 아주 고전틱하고 오래가는 벽돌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예요. 파벽돌 형태가. 하나는 요즘은, 어, 벽돌로 찍어 나오는 게 있어요, 님. 뭐냐면, 어, 세라믹 타일처럼 찍어내서, 어, 굉장히 단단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빈티지한 느낌은 좀 작지요. 찍어냈으니까. 대신에 그놈은 부스럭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딱 뒤를 뒤집어 보면 저희가 하는 벽돌은 잘라져서 아, 젓가락 같은 두 줄 모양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찍어낸 거예요. 근데 어떤 게 좋다라고는 이제 판명을 못하고 저희는 원래 있던 홍고를 갖다 쓴 겁니다. 그러니까 음 탈취나 냄새 탈취나 아니면 어, 흡, 습기, 습기 탈취 기능이 굉장하지요. 이 홍, 이 원래 어, 빈티지 홍고를 쓰면. 그래서 그걸 계속 유지하는 거고, 대신에 요즘 어, 실내에서 이걸 쓰고 나면 먼지도 날려요. 뭐 근데 왜냐면 줄눈도 시멘트로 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이 한 단시간간에는 그게 먼지나 아니면 시멘트 부스러기가 조금 나옵니다. 이거는 감안하고 빈티지함을 꾸리셔야 돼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찍는 건 저희는 안 해요. 그리고 박스당 삼십 박스 들어있고 한 박스가 요게 가격이 얼마냐면요. 저희 홈페이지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홍고 파벽돌은요, 홈페이지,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가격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칠천구백 원인가요? 팔백 원이고, 그 다음에 어, 청고는 팔천오백 원입니다. 한 박스는 영 점 오 해배라고 해요. 이 센티미터 정도, 일 점 팔 밀리미터 정도 줄눈을 넣었을 때, 그래도 저희는 삼십 장 꼬박 넣지요. 이게 보통 스물다섯 장 들어있는 데도 많습니다. 한 박스에. 그렇게 해서 일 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시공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해요. 이게 반해배에 칠천오백 원이니까 어, 자재로는 너무 싼 자재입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싼 자재예요. 금액 대비 이 느낌을 낼 수는 없어요. 홍고 파벽돌, 청고 파벽돌은 어, 요거는 팔천오백 원에 조금 비쌉니다. 이게 이제 아마 금액이 올해 전부 다 오를 거예요. 시멘트 값도 많이 올랐잖아요. 올해 금액이 다 상승을 할 텐데 현재는 뭐 작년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요 금액에 수-, 준수를 하고 대신에 시공할 공간을 잘 선택해야 된다는 오늘 조금 주의사항 같은 걸 하면, 그리고 모든 자재는요 다 장단점이 있게 돼 있어요. 가격이 비싸든지 아니면 가격이 싼데 약간 또 시공성이 힘들다든지 이런 경우 있는데, 이 파벽돌, 홍고 파벽돌, 청고 파벽돌은 가격 대비 굉장히 싼 인테리어 자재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자재고, 요게 약간 특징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 홍고, 청고 파벽돌 리뷰하면서 자재 설명을 좀 더 깊게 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회원님들 리뷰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